안녕하세요. 불타는 꼬꼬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이거예요. DSM 랩 짜플 펜슬. 아이패드를 구매하고 나면 추가로 구매해야 될 제품들이 너무 많죠. 케이스, 거치대, 파우치, 키보드, 마우스, 그리고 펜슬. 정품 애플 펜슬이 좋은 것은 누구나 다 알지만 정품 2세대 애플 펜슬의 가격이 19만 5천원이거든요. 가격적으로 부담이 크게 다가오고 있어요. 그래서 몇 년 전에 짜플 펜슬을 사용해 본 적이 있었는데 자주 끊기고 인식률이 좋지 않아서 그냥 방구석 어딘가에, 그러다가 이번에 DSM 랩 짜플 펜슬을 지원받게 됐거든요. 일주일간 사용해보고 나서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이거 진짜 괜찮은 제품이에요. 애플 펜슬이 가격적으로 부담이 돼서 짜플 펜슬을 구매하려고 하셨다면 이거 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DSM 짜플 펜슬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필기감인데요. 펜슬이라면 당연해야겠지만 펜촉 인식률이 좋아서 끊김없이 부드러운 필기감으로 작동 가능합니다. 반응 속도 빠르고요. 페어링 안정성도 좋아요. 짜플 펜슬의 기본이겠지만 기본에 충실한 제품이라고 생각됩니다. 외관을 살펴볼게요. 하나는 정품 애플 펜슬이고 하나는 짜플 펜슬이거든요. 요렇게 돌려보면 그때서야 보이죠. 정품처럼 라운드된 부분에 일부 각이 져 있는 것까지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품은 여기에 애플 펜슬이라고 적어져 있고요. 이 자리에 고무 마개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고무 마개를 들어보면 C타입 충전 포트가 나오게 됩니다. DSM 짜플 펜슬은 휴대용 케이스를 같이 주는데요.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C타입 충전 케이블 같이 들어 있고요. 추가적으로 여분 펜촉 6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담아서 수납 가능하고요. 휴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죠. 다음은 페어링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애플 펜슬과 달리 초기 페어링을 한번 해야 해요. 여기 짜플 펜슬의 머리 부분을 3초 정도 누르게 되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파란색으로 라이팅이 된 상태에서 블루투스 들어가서 스카이펜 한 번만 터치를 하게 되면 페어링이 되고요. 초기 한 번만 이렇게 페어링을 하고 나면 그 이후에는 그냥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아이패드에 부착하면 바로 페어링이 가능하고요. 유선 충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펜촉 머리를 눌러서 재페어링을 하면 됩니다. 충전이 완료됐을 때 말이에요. 정품 펜슬이 연결되어 있으면 작동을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정품 펜슬이 연결되어 있을 때에는 짜플 펜슬이 연결되어 있어도 작동을 하지 않아요. 이럴 땐 정품 펜슬의 연결을 해제하고 나면 작동이 가능하게 되니까 이 부분은 유의하셔야 할 것 같아요. 페어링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되게 복잡한 것 같은데 한번 페어링 된 이후에는 붙이면 충전이 되고 떼면 바로 사용이 가능하니까 크게 복잡한 부분은 없어요. 붙이면 충전, 떼면 바로 사용 가능. DSM 짭플펜슬, 이 제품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여기 이 부분 고무막에 열어서 C타입 충전기 연결을 하게 되면 유선 충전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판매 페이지에 고속 충전이 가능하다는 표기가 없었기 때문에 고속 충전기로 충전하는 거는 조금 자제해야 할 것 같아요. 또한 이번에 새로 출시한 아이패드프로 7세대, 이거 7세대거든요. 아이패드프로 7세대와 에어 6세대는 펜슬 기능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펜슬 기능은 모두 사용이 가능하지만 무선 충전과 자석 부착은 되지 않아요. 아이패드프로 7세대부터는 애플펜슬 프로가 적용되기 때문에 이 모델이 사용은 가능하지만 무선 충전과 자석 부착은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추가로 짜플 펜슬과 호환 가능한 모델들을 아래 표기해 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Palm rejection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요. Palm rejection이라는 게 손가락이나 손바닥으로 인한 오작동을 하지 않게 하는 기능이거든요. 당연히 필수로 있어야 할 기능이고요. 이 제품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틸트 기능이 가능한데요. 기울여서 필기가 가능해요. 5가지 각도로 기울어짐을 감지해서 굵기를 조절하거든요. 90도, 60도, 40도, 30도, 15도의 기울기를 통해서 굵기를 조절하는 이 틸트 기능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이렇게 라이팅이 되고 있는데요. 블루는 사용 중이라는 뜻이고요. 충전 중일 때는 빨간색의 red lighting이 표시되고 있습니다. 완충이 되고 나서 30초 후에 꺼질 동안에는 그린 라이팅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여기 있는 이 버튼, 이 라이팅 버튼이 단축 버튼인데요. 한번 누르게 되면 홈 화면으로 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번 누르게 되면 홈 화면으로 돌아오고요. 두 번 더블 클릭하게 되면 실행되고 있는 앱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라이팅 기능과 단축 버튼은 정품 애플 펜슬에는 없는 기능이죠. 이 부분은 조금 더 편리한 것 같아요. 추가 여분 펜촉이 6개가 포함되어 있거든요. 애플 펜슬 사게 되면 나중에 펜촉 구매하는 것도 사실은 일이거든요.
이렇게 추가 여분 펜촉 6개를 같이 제공을 하고요. 일반 펜촉 4개와 메탈 펜촉 2개가 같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DSM 랩 짜플 펜슬의 장점은 6개월간 AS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 구매일 기준으로 6개월 동안에는 AS가 가능하고요. 6개월부터 1년까지는 40%를 할인해주는 보상 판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정말 매력적인 것 같아요. 일단 한번 팔고 땡 이런 마인드는 아닌 것 같잖아요. 그렇다고 이 짜플 펜슬이 단점이 없는 것은 아니죠. 정품 펜슬과 비교했을 때 없는 기능들이 있어요. 정품 펜슬에는 필압 감지 기능들이 있거든요. 필압 감지라는 게 이 쓰는 이 압력을 감지해서 두께를 조절하는 기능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꽉 누르면 두껍게 써지고 얇게 누르면 얇게 써지는 이런 기능들이 있는데요. 그 기능이 없어요. 또한 정품 펜슬은 여기를 두 번 더블 탭 톡톡 치게 되면 지우개로 전환되었다가 다시 톡톡 치게 되면 펜슬로 전환되는 이러한 기능들이 있는데 이 짜플 펜슬에는 그 두 가지 기능들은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선 이렇게 DSM 짜플 펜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품 펜슬에 비교하면 두 가지 기능 부족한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가격적인 부분에서 충분한 메리트가 있는 가성비 극강의 제품인 것 같아요. 비슷비슷한 다른 좀 더 저렴한 짜플 펜슬이 있긴 하겠지만 이렇게 케이스 제공해주고 추가 여분 펜촉 제공해주면서 6개월간 AS 가능한, 그리고 끊김없이 부드럽게 사용 가능한 짜플 펜슬, 많은 사람의 구매와 평점 후기가 있으니 안심하고 이 제품 구매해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